원래 실강에 좀 사람들이 있으면 물어보거든요. 관세사 왜 준비하시게 됐어요? 이런 거 많이 여쭤보는데 제가 왜 준비했는지 이런 것도 설명드리고, 요즘은 이제 미국에 있는 그 트럼프 형이 하도 이제 칼춤 치니까 관세와 관련돼서 일반인들의 그 뭐라고 인식 또는 뭐 빈도가 좀 높아져서 관심이 좀 생겼는데 아직까지 관세가 잘 모르신 분들 많죠. 예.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저는 해외 직구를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랬잖아요. 따라서 직업은 관세사고 수백 수천 건의 관세 업무를 처리했지만 관세를 납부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아직도 그러십니다. 좀 연세가 많으세요. 제가 집에 막내거든요. 막내로서 어떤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운 좋게 다 받고 자랐는데 부모님들은 아직도 걱정을 하시죠. 어, 교회 같은 데 가셔서 야, 어디, 어디 장로 아들은 세무사가 돼서 돈을 그렇게 많이 번다는데 너도 지금이라도 세무사 하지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잘 모르셔서. 그죠? 그래서 합격하시면 진로나 어떻게 할 수 있는 방안 또는 뭐 뭐죠? 되게 무궁무진하고 재밌거든요. 그런 건 시험 아, 수업 중간중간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통관 파트부터 좀 끝냅시다. 네, 통관 파트 볼게요. 아, 통관 파트는 쉽게 그냥 뭉텅이로 정리를 합시다. 음, 통관 파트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겠죠. 음, 그러면 외국에서 물건이 들어올 건데, 물건이 들어올 건데, 아쉽게 거의 우리나라 섬나라에 가깝잖아요. 외국 지금 북한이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개성공단도 파괴되고 그래서 그래서 물건을 그냥 갖고 올 수 없어서 얘가 배에 이렇게 실어서 오거나 비행기를 태워서 오거나, 규정상으로는 차량도 있죠. 북한이랑 사이가 좋았을 땐 차량으로 많이 왔으니까. 어, 운송수단과 관련된 게 관세법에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죠? 외국무역선, 외국무역기, 국경 출입 차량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나와 있고, 에, 보세구역이라는 내용이 있을 건데 에, 국제항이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항구를 통해서 물건을 이렇게 드나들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옛날 개항이라고 했는데 용어가 좀 바뀌었어. 국제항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서 물건을 하역하거나 적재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얘를 다른 보세구역 등으로 운송할 수 있는 운송 파트가 나와 있고, 보세구역이 나와 있어요. 보세구역. 보세구역이 나와 있다. 그래서 보세구역에 반입하고 나서 어, 들어올 거면 수입 신고하고 가지고 나갈 거면 수출, 들어올 것처럼 하다가 가지고 나가면 반송이란 절차가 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이따 용어 정의에서 해드릴게. 세 가지를 통관이라고 구성이 되어 있다. 요게 사실 통관 파트 전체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운송수단과 국제항, 얘도 관세법 육 장에서 규정이 되어 있고요. 챕터가 육 장에서 규정이 되어 있다. 하역과 적, 하역과 적재도 육 장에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세구역이 칠, 팔 장인가? 헷갈리는데? 보세구역이 칠, 육, 칠, 팔이니까. 아, 얘가 팔 장인 것 같은데? 팔 장이고 보세구역이 칠 장인 것 같아요. 칠 장에서 구성이 되어 있고 얘가 구 장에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통관 파트 이게 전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세법적인 내용이랑 통관적인 내용, 물류의 흐름이 섞여 있는데 법에 걔를 좀 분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적, 적절해요. 실제로 한 이 년 전인가? 그때는 관세법의 내용이 너무 많고 세법이랑 통관 내용은 조금 상, 좀 결이 다르다라고 해서 법을 좀 분리하려는 시도가 있어요. 절차 이행법, 통관 절차 이행법, 진정어 관세법 이렇게 나누려고 했는데 어, 지들이 이제 쪼개려다고 보니까 그게 잘 안 되거든. 안 쪼개지거든. 그래서 연구만 하다 말았어. 그래서 아, 이건 뭐 아, 나중에 할까? 이대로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러면서 그냥 덮더라고. 근데 나중에는 그게 쪼개질 수 있어. 그럼 우리 시험 과목에도 대대적인 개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빨리 합격하시는 게 좋다. 그죠? 요게 통관 파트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됐어요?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이제 관세법 일 조까지 봤으니까 관세법을 들어갈 수 있는 준비 좀 된 것 같아요. 준비된 것 같으니까 법조문 조금 보시면서 하나씩 좀 들어갈게요. 아, 아까 용어의 정의에서 끊어서 제가 설명드렸죠. 이 법은 관세 부과징수, 그죠? 요게 조세법적 성격이고 수출 물품의 통관에 적정하게 한다. 요게 통관법적 성격, 관세 수입을 확보한다. 요게 관세 채권, 즉 담보와 관련된 내용이고 뭐 뒷부분은 크게 중요치 않다. 예전에 한 이십 년 전, 그전에는 관세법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을 이렇게 나왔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 제 기억이면. 그죠? 내기 싫은 거지. 일 번 관세 부과징수 이렇게 나왔었어. 그죠? <laughs> 근데 지금 안 나오고 그냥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을 가이드할 수 있는 조문으로만 보시면 된다. 그러면 그죠? 음. 요게 이제 이, 이쪽이 관세법이에요. 아까 삼 단 법령 설명드렸었죠. 그 다음에 이게 시행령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요게 시행규칙이다. 그죠? 이렇게 삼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근데 어떤 파트가 시험 문제 잘 나온다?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많이 나오면 그의 시험이 좀 지랄 맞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법에 해당하는 내용, 즉 이렇게 봤을 때 맨 왼쪽에 있는 내용은 무조건 내가 다 암기를 하고 가거나 이해를 해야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맨 왼쪽에 있는 애들은 그냥 다 씹어 먹어야겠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됐어. 얘는 다 지우고 갈게요 이제. 음. 아, 이렇게 지우는 게 맞나? 한 번에 지우는 방법 없나? <laughs> 여튼 그래요. 자, 봅시다. 이제 이 조를 좀 보실 건데요. 아, 이 조에 보시면 용어의 정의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이 용어의 정의가 나와 있다. 용어의 정의. 그죠? 용어의 정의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관세법을 쭉 훑어볼 건데 거기에 무수히 많은 용어가 나오겠죠. 근데 그 용어 자체를 다 정리하기 힘들고, 아, 그래도 이거는 관세법 앞단에서 좀 주로 나오거나 또는 중요도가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설명을 하고 가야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음. 가장 첫 번째 뭐가 나온다? 일단 수입이 나온다. 수입을 좀 볼게요. 수입이란, 그죠? 외국 물품을, 아, 수입을 보기 전에 <laughs> 죄송해요.
이게 전자칠판으로 하다 보니까 나도 헷갈리는데 <laughs> 죄송해요. 아, 이 조의 정의에서 뭘 먼저 보실 거냐면 봐, 보세요. 음, 저 뒤에 있는 애를 먼저 보셔야 돼. 보세요. 음, 통관, 얘를 좀 먼저 볼까요? 통관이라는 용어를 볼 거예요. 아까 통관 파트에서 설명드렸었죠. 통관이라는 건 세 가지가 있었는데 뭐다? 이 법에 따른 절차를 이행하여 뭐죠? 물품을 첫 번째 수출하거나 수입하거나 반송하는 것을 말한다. 통관이란 이렇게 총 세 가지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게 나와 있다? 수입하거나 반송하거나 수출하거나, 그죠? 음. 볼게요. 통관을 조금 먼저 쪼개고 볼 건데 용어의 정의 들어가기 전에 먼저 뭘 보실 거냐면 이 조에서 이 조 용어의 정의에서 얘가 먼저 나와. 뭐가 나온다? 통관이라는 게 먼저 나올 거예요. 통관이 뭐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살펴봤다시피 통관이라는 건 수입, 수출, 반송을 말하는데 그림을 조금 설명드릴게요. 아, 외국에 있는 물건, 외국 물품이라 쓸게요. 꼭 그런 건 아니야. 외국 물품이 국내로 이렇게 들어와요. 그죠? 음. 그러면 얘를 뭐라고 하냐면 아, 이게 수입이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 거야. 국내에 있는 내국 물품이 외국으로 나가요. 그죠? 얘를 뭐라고 얘기한다? 수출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됐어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조금 믹스한 내용인데 어, 외국에 있는 물건이 국내 보세구역을 들어올 것처럼 하다가 다시 나가는 거야. 요걸 우리가 반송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수입일 때는 관세를 원칙, 주황색이 잘 써지는 것 같아. 파란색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 그죠? 음. 수입은 원칙적으로 관세가 납부가 돼야 됩니다. 물론 감면받을 수도 있고 세율 자체가 없을 수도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그렇고요. 수출일 때는 관세가 없다. 반송이 좀 애매하죠. 수입은 관세가 있고 수출은 반, 관세가 없어. 반송은 이렇게 물어보면 글쎄요 이렇게 대답하겠죠. 그죠? 반송은 얘도 관세가 없다. 이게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다시 정리해볼게. 용어의 정의에서 통관을 하고 있어요. 수입, 수출, 반송을 통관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외국 물품이 국내에 반입한다 라고 하면 얘를 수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아, 외국 물품을 국외로 반출한다 라고 하면 얘를 반송이라고 얘기를 한다. 좋다, 그죠? 어, 근데 대상이 바뀌네. 내국 물품을 어, 바깥으로 반출하면 얘를 뭐다? 얘를 수출이라고 한다. 그죠? 그래서 수입과 반송은요, 대상이 외국 물품이란 공통점이 있고요. 반송과 수출은요, 외국으로 반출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굳이 따지면 뭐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반송의 정의예요. 아, 이거 반송의 정의. 미안해요. 통관의 정의예요. 그죠? 네. 됐어. 그러면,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볼 건데, 수입, 수출, 반송 섞어서 통관이야. 그죠? 그 중에 먼저 나오는 게 뭐다? 수입이다. 그죠? 수입의 정의 좀 볼게요.
수입의 정의를 먼저 볼 건데, 수입이란, 그죠? 법에서 수입이란 뭐라고 규정이 되어 있냐면, 이따 법에서 설명해 드릴게. 얘가 어, 외국 물품을 뭐라고 나와 있냐면 국내에 반입을 하거나, 그죠? 반입되면 얘를 수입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거야. 그죠? 아, 쉽게 생각하면 그러겠지. 아, 외국 물품을 우리나라 가지고 와. 그게 수입이겠지. 근데 요 내용만 가지고 수입을 다 정리하기에는 아, 조금 빈틈이 있어. 무슨 말이냐면, 아, 그러면 국내로 갖고 오지 말고 국내로 들어오면서 물건을 다 소비해버리면 물건이 없으니까, 반입이 안 돼 있으니까 수입이 아니고 관세를 안 내겠네, 이렇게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 그래서 요 내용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반입 시키지 않고 반입하는 과정에서 다 소비 사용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수입 물품을, 즉 외국 물품을 우리나라에서 소비하거나 또는 수입 신고를 안 했을 수도 있으니까 사용하면 얘를 수입으로 본다는 거예요. 첫 번째 수입의 두 가지 카테고리는 우리나라에 반입하거나 우리나라에 소비 또는 사용이 일어나면 걔를 수입으로 본다는 거지, 그죠? 근데 반입과 관련돼서 우리가 조금 살펴볼 내용이 있어. 봐봐, 봐봐. 아, 미안해요. 반말해서. 봐봐요. 그죠? 봐봐요. 보세요. 외국 물품을 반입할 건데 이게 보세구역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반입이 두 군데 걸리거든. 보세구역에 반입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보세구역에서 국내로 반입한다, 이렇게 두 군데가 뜨는 거예요. 반입이라는 게. 그러면 저기서 말하는 요 반입은 대체 뭘 의미하냐라는 거겠지. 그죠? 얘를 의미하냐 얘를 의미하냐, 수입이란 걸. 느낌상 어떨 것 같아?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를 의미하겠지. 그죠? 그래서 가로 열고 뭐라고 나와 있냐면 보세구역 경유한다면 보세구역의 반입이 아니라 보세구역으로부터의 반입이 수입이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보세구역 경유하는 경우엔 보세구역으로부터 반입을 수입으로 한다. 이해되셨죠? 네. 소비 사용은 우리나라에서 소비 사용인데 그 우리나라의 어떤 영토라는 개념을 우리나라의 운송수단까지 확장을 시켰거든. 그래서 얘는 뭐가 또 숨어 있냐면 우리나라 운송수단에서 소비 사용을 포함한다. 그죠? 수입 정의 쉽네. 그죠? 총 네 가지야. 실제로 심플하게 문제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 중 관세법 용어의 정의에서 규정하고 있는 수입의 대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건 최근에도 나오는 문제예요. 그럼 보기 일 번 뭐가 나온다? 외국 물품을 우리나라에 반입한다. 맞다. 그죠? 보기 이 번. 외국 물품을 보세구역으로부터 반입한다. 맞다. 그죠? 외국 물품을 우리나라에서 소비 사용한다. 맞다. 외국 물품을 우리나라 운송수단에서 소비 또는 사용한다. 맞다. 그죠? 보기 오 번. 엉뚱한 거 들어가겠지. 그럼 엉뚱한 거 딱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됐어요? 그 엉뚱한 게 뭐가 나오냐면 이런 규정이 있는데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소비 또는 사용을 포함한데 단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백삼십구 조에 이백삼십구 조에 의한 수입으로 보지 않는 소비 사용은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얘는 원래는 수입으로 봐야 되는데, 야, 얘는 수입으로 인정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건 좀 그렇지라고 얘기하는 거야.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에, 우리 비행기 타고, 비행기 다 타보셨죠? 안 타보셨어요? 합격하시고 타보세요. <laughs> 비행기 타고 외국 나갔다 보면, 예, 좀 좋은 비행기 타거나 멀리 장거리 가면 승무원분들이 이렇게 깨워요. 그만 자세요. 밥 드셔야죠. 이러면서 밥을 먹인다고. 그게 기내식이잖아. 그러면 기내식을 내가 우리나라 운송수단이죠. 대한항공 탔어. 거기서 우리나라 운송수단에서 여행자나 이런 사람들이 아, 기내식을 드셨어. 그러면 우리나라 운송수단에서 물품이 소비 또는 사용이 됐죠. 배고파서 두 번 먹었어. 그러면 세금 더 많이 내야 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그 규정이 여기서 규정이 되어 있거든. 대표적인 게 선박용품이라고 얘기하거든. 선박용품은 이따 용어의 정의에서 나올 건데, 선박용품의 대표적인 게 뭐 이거 다 써드려야 되나? 음, 음료, 뭐 식품, 이런 젠장, 그죠? 연료 이런 것들을 의미해. 선박용품을 운송수단에서 용도에 맞게 맞게 소비 또는 사용이 일어나면 얘는 수입으로 보지 않아. 됐어요? 두 번째 얘랑 좀 비슷한데, 선박용, 선박용품 등을 선박용품 등을 에, 세관장이, 얘가 바뀌었어요. 세관장이 정하는 지정보세구역에서 우리나라를 경유하는, 경유하면서 용도에 따라 소비 또는 사용이 일어나면 얘를 수입으로 보지 않아. 얘는 이해됐지? 기내식에서 밥 처먹은, 아, 처먹었던 표현이 좀 그래. 밥, 밥 드신 거, 그죠? 두 번째 뭐다? 얘는 뭐냐면 환승하는 애야. 우리나라 왔다가 어, 잠깐 다른 나라로 경유하면서 했을 때, 그죠? 비행기 안에서 준 게 아니라 어, 그 환승 경유 통로나 이런 데서 기내식 줘, 줘서 거기서 밥을 먹었다면 그래도 징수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여행자가 여행자 휴대품을 여행자 휴대품을 관세 통로나 운송수단에서 소비 사용이 일어나면 얘를 수입으로 보지 않는다. 네 번째는 기타거든요. 근데 아직 정하고 있는 게 없어. 기타, 그죠? 여행자 휴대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외국에 나갔어. 베트남을 갔어. 그래서 망고 젤리를 사갖고 온 거야. 인천공항 오고 있는데 너무 배고파. 그래서 가방에 있는 젤리를 내가 먹었어. 그죠? 그거 먹었다고 해서 내릴 때 세관 공무원이 가방에 또 젤리 드셨죠? 돈 내세요. 이렇게 안 해. 왜? 이 규정 때문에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그러면 요 구조를 잘 파악하셔야 돼. 내가 출제자야. 근데 수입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고 싶어. 그러면 딱 보기 좋게 마치 문제 내라고 있는 것처럼 오디선 다, 답안이니까 보기 일 번, 보기 이 번, 보기 삼 번, 보기 사 번이야. 그럼 어쩔 수 없이 보기 오 번이 들어가야 되잖아. 뭘 내겠어? 얘를 넣는 거야. 다음 중 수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기 일 번, 보기 이 번, 보기 삼 번, 보기 사 번. 이런 식으로 항상 오답이 나오고 나오면 또 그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이거 말고는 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하나만 더 볼게요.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 수입은 수입인데 이백사십 조에서 뭘 규정하고 있냐면 수입의 의제라는 게 있어요. 의제, 의제. 의제라는 단어가 좀 어렵죠. 수입의 의제를 한다. 수입의 의제가 뭐냐면 수입의 의제가 의제예요. 미안합니다. 글씨 좀 잘 써야 되는데 어떡하지? 손 자를 수도 없고. <laughs> 미안합니다. 수입의 의제가 뭐냐면 이게 쉽게 생각하면 간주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수입으로 간주하는 거. 수입은 아니야. 근데 수입으로 간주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일단 암기식을 좀 씁시다. 원래 사실 개인적으로 암기식 쓰는 건 조-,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뭐 급할 때는 그냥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이걸 국통물 매우추 이렇게 쓰면 돼요. 국통물 매우추. 그죠? 이거 제가 수험생 때 그 강의하셨던 분이 만드셨던 그 암기식인데 그냥 갖다 쓰면 돼요. 그 막 해설을 붙이더라고. 뭐 국통이 매우 큰 사람은 뭐 몰상식하고 추하다라고 하는데 그게 한 십오 년 전에 배운 건데 아직도 <laughs> 기억은 납니다. 여튼 그죠? 국통물 매우추 이렇게 외우면 돼요. 국통물 매우추. 대표적인 게 우편물이거든요. 그죠? 우편물 같은 경우엔 수입의 의제에 해당돼서 외국에 있는 삼촌이 나한테 뭐 조던 신발을 보냈어. 그죠? 아, 그래서 내가 국내에 갖고 올 때 뭐 자가 소비용이라고 해서 소비 또는 사용이 일어나도 어, 수입이 된 걸로 간주해서 세금 징수하지 않거든. 그런 게 수입의 의제라고 보시면 되죠. 그죠? 음. 다시 수입은 수입이 아니지만 수입이 돼서 다 처리가 된 걸로 간주하자라는 게 국통물 매우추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어요? 네.